자, 이번 시간에는 보잉보잉 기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잉보잉은 자, 이런 식으로 요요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기술인데요. 자, 먼저 요요를 던지시기 전에 자, 감을 익히셔야 되는데, 자, 요요를 먼저 이렇게 짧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짧게 잡은 다음에, 자, 요요가 앞뒤로 왔다 갔다고 한다고 해서 오른손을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요요가 앞뒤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자, 반드시, 자, 먼저 요요를 천천히 앞으로 먼저 보내신 다음에, 자, 이렇게 보내신 다음에 손을 위아래로 흔드세요. 그러면 자, 요요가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동작이 돼요. 네, 잘 모르시면 펴가지고 연습을 해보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먼저 보낸 다음에 앞뒤로 왔다 갔다 해야지, 아니, 손이, 자, 오른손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야지만 요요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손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자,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먼저 요요를 앞으로 먼저 보내시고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움직임이 되거든요. 자, 이런 식의 움직임이 되고, 자, 그거를, 자, over under mount를 걸어서, over under mount 걸어서 엄지로 여기를 살짝 잡아주시는 거예요. 살짝 잡아주시고 왼손을 내려주셔야지만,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먼저 똑같이 요요를 앞으로 보내시면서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보잉보잉이 완성됩니다. 자, 기술을 먼저 거시기 전에, 자, 오른손을 위아래로 흔들어 주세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먼저 감을 익히셔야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보잉보잉이었습니다.